유다가 애굽의 도움을 구하는 일에 대해서 다시 책망하십니다. 그 내용이 30장과 반복되게 말씀을 하십니다. 히브리 문학의 특징인데요. 같은 내용을 반복함으로써 그 의미를 강조하는 거죠. 31장 전체 구성을 보게 되면 1절부터 3절까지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과 4절부터 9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유다의 아하스 왕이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 연합군의 공격으로 인하여서 그 위에 있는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하죠. 앗수르가 유다를 돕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시대가 흘렀어요. 아하스가 죽고 그 아들 히스기야가 이제 유다의 왕이 됩니다. 유다를 돕겠다 했었던 그 앗수르가 오히려 대군을 몰고 와서는 유다를 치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그때의 히스기야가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 구원을 부르짖어야 되는데 그 아버지 아하스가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했었던 것처럼 이번에는 애굽에 내려가지고 도움을 청하는 거죠. 바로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이사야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유다가 애굽에 내려가 도움을 구했었던 이유가 보니까 애굽에 이 말과 또 병거 또 마병들이 많았었고 강했었습니다. 그것을 의지했었던 거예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기를 도움을 구하러 애굽에 내려가는 자들 화 있을 것이다. 화를 당할 것이다. 왜 그런지, 왜 애굽을 의지하면 안 되는지 한 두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로 애굽은 사람이지 신이 아니다라는 거죠. 3절입니다. 시작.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애굽은 신이 아니고 사람입니다. 그들이 의지하는 말들도 육체지 영이 아니에요.
나라들 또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허무기도 하시는 그 주관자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사람이 아닙니다. 말의 많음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앗수르 나라도 세우셨었죠. 그리고 또 잠시 후가 되면 그 나라를 또 막 흔들어 무너뜨리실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주관자가 되시죠. 전쟁도 그가 일으키시는 거고 또 전쟁에서 싸움의 그 승패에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갖고 계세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라들 위에 통치자시고 주관자이신 거죠. 유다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또 유다의 구원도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애굽이 말들과 병거 마병이 많고 강했지만은 신이 아니에요. 의지할 대상이 아닌 겁니다. 유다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을 찾아 구해야만 했었고 또 그를 의지해야만 했었던 거죠. 둘째로 유다가 애굽과 동맹하면 둘 다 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악행하는 자들의 집, 유다를 말하는 거죠. 그들의 악행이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아하스 왕 때에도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를 의지했었죠. 지금 히스기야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자꾸 의지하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해드리면서 찾아야 되는데 애굽을 의지합니다. 그들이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의지하고 말과 병거 마병을 의지했었던 거죠. 그것이 악행입니다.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재앙을 내리실 겁니다. 근데 유다만이 아니었고요. 행악을 돕는 자들도 치실 것이다 말씀을 하세요. 행악을 돕는 자란 애굽을 말하는 거죠. 유다를 돕는 것이 행악을 돕는 일인 겁니다. 돕는 일, 이게 항상 좋은 것은 또 아닌 거예요. 행악을 돕는 것, 그건 절대 선한 일이 아닌 거죠. 악한 겁니다. 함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요, 행악을 돕는 일, 북한의 악한 정권을 돕는 일, 그거 악행을 돕는 일입니다. 북한의 봉수교회, 칠곡교회라고 있죠. 근데 그거 건물 져주고 교회라고 하면서 헌금 보내는 거, 이런 거 다 악행을 돕는 일인 거죠. 인도적 차원의 지원이라고 말하면서 교회의 헌금을 보내가지고 지금 뭐 병원을 지어주는 거, 또 평양의 과학기술대학교 그거 설립해가지고는 그 평양의 학생들에게 과학기술 가르쳐가지고 결국은 핵을 만들게 하는 거, 또 빵공장, 국수공장 지어가지고 주민들 먹인다고 거짓말하면서 그렇게 인도적 차원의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자꾸 북한 정권을 돕는 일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악행을 돕는 일인 거예요. 같이 혼나는 일인 겁니다. 또 나라의 정사가 중요하죠. 법을 만드는 거 중요합니다. 국회의원이라는 자리가 중요해요. 근데 차별금지법 등 동성애 법을 만들고 또 반기독교적인 법안들을 만들고 불의한 일을 의롭다고 하면서 악법을 만들어내는 이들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열심히 일하라고 그렇게 표를 주는 거, 이거 다 악행을 돕는 일들인 거예요. 3절 마지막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무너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우리가 돕는 일이 다 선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분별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분별해서 바르게 도우셔야지, 악행하는 이들을 도우면은 같이 망하는 거예요. 4절부터 9절에서는요, 이제 유다를 정말 도우실 수 있는 분, 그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뿐이시라는 사실을 또 밝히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이 유다를 구원할 자이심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비유를 하시는데요. 먼저 젊은 사자로 비유를 하십니다. 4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먹이를 움키고 있는 큰 사자, 젊은 사자로 비유를 하십니다. 사자가 먹이를 움키고 있을 때에 그것을 치려고 하면 으르렁거릴 겁니다. 절대 빼앗기지 않을 거예요. 여호와가 큰 사자, 또 힘 있는 젊은 사자와 같습니다. 그가 유다를 자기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에 다른 어떤 세력이 건들려 하더라도 절대 빼앗기지 않을 거예요. 지키실 겁니다. 그가 큰 사자와 같고 힘 있는 젊은 사자와 같아가지고 어떤 세력도 그를 이기지 못할 겁니다. 그 안에 여호와 하나님 안에 유다는 안전한 거죠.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새끼를 보호하는 암탉과 같이 비유를 하세요. 5절입니다. 시작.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매가 하늘에서 먹잇감을 찾아 빙빙 돌다가 마침내 찾았어요. 병아리였습니다. 그것을 이 병아리들은 자기가 지금 어떤 위험에 노출되었는지 전혀 무지합니다. 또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도 없어요. 그것을 본 암탉이 병아리를 모으고서는 날개로 펴가지고는 그 병아리를 보호하죠. 자기가 그 매에게 희생될지언정 병아리를 지켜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희생을 통해서라도 이 백성을 보호하고 지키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그 증거가 바로 십자가인 겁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하심으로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구원하셨죠. 여호와 하나님이 유다가 참 의지해야 될 분, 유다의 구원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전에 앗수르가 유다를 보호하겠다 하고서는 지금은 입을 벌려가지고 삼키려고 하고 있고요. 또 지금은 애굽이 도와줄 것처럼 말을 하지만 그들도 의지할 만한 그 힘이 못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를 도우실 수가 있고 또 구원을 하실 수가 있는 분이죠. 유다는 다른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되고 다른 곳에 찾아가서 구원을 구걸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야만 할 겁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와야만 하는 거죠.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돌아오라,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는 겁니다. 선지자의 모든 결론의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여호와께 돌아오라, 회개하라라는 거죠. 그가 여호와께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은 젊은 사자와 같이 또 그 병아리를 자기 날개 아래 보호하려고 하는 암탉과 같이 그들을 위하여서 싸워 주실 겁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앗수르는 칼에 엎드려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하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지 아니할 것이며 9절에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나겠고 놀라리라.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를 제거해 주실 겁니다. 6절에 이사야가 이렇게 강조하여 말씀하세요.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 돌아오는 것, 그것이 회개인 겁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그를 의지하는 것, 그것이 회개예요. 회개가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도 자기 백성된 우리 교회를 향해서 계속해서 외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회개하면 회복이 있어요. 그것이 모든 문제에서 건짐을 받는 구원의 길인 거죠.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 우리 도움을 구하며 구원을 간절히 외쳐야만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